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시편 우리 삼십 편 우리 일 절로 십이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 편 우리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삼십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이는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못하고 내 영혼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어, 정말 이 이천이십삼 년이 거의 마무리되고 또 끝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 점점 아, 느끼게 됩니다. 어, 매일 이렇게 주마다 여러분한테 물어보지만 여러분에게 올 한 해는 음, 어떤 한 해였는지 한번 우리 계속 어, 되새겨보고 또 되새겨보고 또 되새겨볼 수 있는 어, 그런 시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한번 반성해보고 또 과거에 내 삶은 어떠했는지를 아, 되돌아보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내년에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또 멋지게 계획도 하고 또 내년을 또 꿈꾸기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남은 시간들 정말 내가 어떻게 살았고 또 내년에는 어떤 삶의 모습을 살고 싶은지를 아, 고민해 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요즘 이렇게 기도할 일이 자꾸 많아서 어, 자꾸 기도를 하는데 참 감사한 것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아, 피할 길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사실 연말 되면 이 교역자들이 너무나 곤혹스러운 게 어, 정말 사람을 세우는 일이고, 아, 이렇게 일 년 동안 사람을 못 세웠나에 대한 또 회개도 하기도 하고, 이 다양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요즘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상황을 따라서 역사하시고 일하는 것을 보면서 역시 우리의 답은 기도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다면 여전히 우리는 기도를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의 소리에 응답하시고 오늘 그 기울여 주실 것이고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편 삼십 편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수 있는 해답을 주는 이 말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삶의 모든 문제가 있을 때 결국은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편 삼십 편은 어떤 상황에 쓰였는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이 다윗이 심각한 질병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심각한 질병에서 그를 고쳐주셨고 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찬양하는 것이 오늘 이 시편 삼십 편의 이 배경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 상황 속에서 어렵고 힘들었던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춤추게 하셨고 자신을 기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오늘 찬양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시편 삼십 편입니다. 그러면 이 시편 삼십 편에서 다윗이 찬양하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해답을 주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주님을 높일 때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해답을 얻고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주님을 높이는 삶, 이 삶은 어떤 삶일까? 바로 항상 어떻게 하는 걸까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주님을 최고로 여길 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최고로 여길 수 있어야 돼요. 그 최고로 여긴다라는 것은 내가 문제가 생길 때 그 기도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 늘 걱정과 근심 속에 살아갑니다. 저도 여전, 여전히 처음에는 걱정과 근심을 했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또 해결해야 되나? 아, 정말 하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또 다른 문제가 닥쳐오고, 아, 이것을 또 해결하면 좀, 좀 편안할 것 같은데 좀 있으면 또 다른 문제가 계속 막 덮치고 덮치고 덮쳤어요. 정말 괴롭더라고요. 하나를 해결하면 또 하나가 해결, 또 문제가 생기고. 아주 십이월은 정말 기도 없이는 살 수 없는 달인 것 같습니다. 교역자들한테. 계속해서 뭐 하나를 해결하면 또 문제가 생기고, 또 그것을 하나 해결하면 또 문제가 생기고.
참 끝없는 그 반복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고, 정말 감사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앞에 나의 기도 제목을 내놓는 것, 즉 하나님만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평범한 진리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내 문제 해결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걱정과 근심을 앞서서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그런데 오늘 다윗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밖에 없는 유일한 분을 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그런 삶이 없었더라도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문제 해결자가 되실 것이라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이 삶이 정말 달라지는 삶이 될 거예요. 걱정과 근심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주님을 앞에 먼저 내어놓고 주님이 나의 문제와 해결자가 되실 것을 믿는 그런 주님을 높이는 그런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인데요. 바로 사 절에 보니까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라고 그랬습니다. 이 기억한다라는 것 참 좋은 단어인 것 같아요. 제가 올해 한 일 중에 하나, 최고 기쁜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릴 때부터 막 그 옛날에는, 요즘은 디지털 시대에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거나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저희 때는 아시는 것처럼 그런 디지털 시대가 아니었고 아날로그 시대였기 때문에 카메라로 찍어서 사진 인화를 했거든요. 언젠가 한번 집에 갔더니 저희 부모님이 <laughs> 집 이제 가져가라고 사진을 막 수백 장을 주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걸 어디다 예전처럼 뭐 앨범에다가 꽂아서 보관하기도 참 난감하고, 그렇다고 앨범을 따로 사기도 좀 난감하고, 그래서 뭘 했냐면 이거를 스캔을 다 떴습니다. 아, 요즘 정말 좋은 시대예요. 스캔 어디서 빌려가지고 그냥 사진 넣어놨더니 자동으로 막 자기가 되면서 이 사진 수백 장을 다 스캔해서 모았더니 그 사진을 한 번씩 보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내가 이럴 때도 있었고, 아, 내가 이런 어릴 때의 모습, 정말 촌스러운 모습, <laughs> 또 이렇게 또 젊을 때, 제가 지금 한 오십이 넘었는데, 아, 여러분 막 이십 대의 그 모습을 보면 진짜 젊었구나. <laughs> 살도 제가 그때 엄청 말랐거든요. 한 오십이 킬로그램, 오십삼 킬로그램 막 이렇게 나갔을 때 막 이런 그 모습. 아, 그래서 바라보면서 옛날을 기억하면서 옛날을 또 추억해 보니까 기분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집에 있는 사진들 있으면 버리지 마시고 잘 스캔해가지고 예, 사진 한 번씩 가끔씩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기억한다라는 것은 이렇게 참 주, 아, 조, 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무언가를 이렇게 추억하고 뭔가를 기억할 수 있다는 삶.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물론 아쉬운 일도 많았을 것이고 힘든 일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주님이 축복해 주셨기에 왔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추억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곳에 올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매 순간 기억하고 또 기억할 수 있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어떤, 어떤 일이냐? 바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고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아, 이 문제가 생겼을 때, 작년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제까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일하셨고 어떤 역사를 감당했는지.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가장 힘든 순간에 하나님이 일하셨고 내가 필요한 순간에 우리를 먹이셨고 입히셨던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언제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셨느냐라고 우리는 원망하면서 사는 것이, 즉 우리가 하나님의 그 기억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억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내가 여지껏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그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그 기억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고 여전히 우리는 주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결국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아, 문제를 해결받았던 사람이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기도하는 사람을 보면 내가 과거에 그 문제를 기도했을 때 응답받은 사람만이 다시 기도의 자리를 찾을 수 있어요. 기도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자리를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요, 절대 그 자리를 찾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찾느냐? 문제를 해결받았던 사람이 이 자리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예배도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새벽에 은혜를 맛본 사람. 아, 내가 새벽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해 줬던 사람들만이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이에요. 이 그래서 새벽 예배 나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여러분이 새벽 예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참 대단한 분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속으로 대단하다라고 외쳤으면 좋겠고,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이 대단하다라고 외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좀 일이 있어서 속초에 좀 갔다가 속초 해 뜨는 것을 좀 보려고 갔거든요. 와, 진짜 속초 그날 해가 뜨는데 그 그때가 속초의 그, 그 올해 최고의 한파였습니다. 체감온도 영하 삼십팔 도. 예, 여러분, 예, 진짜 바닷가에서 해 뜨는 거 보려고요. 예, 사, 잠깐 그 핸드폰을 들었는데 이 손이 막 두 개가 막 얼더라고요. 얼더라고요. 네. 근데 그 자리일 수 있었던 것 그래도 감사하더라고요. 아, 이런 은혜. 하나님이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그 은혜.
춥지만 이것을 보게 하신 은혜. 오늘 여러분, 내가 이 새벽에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것, 내가 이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것, 내가 예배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만을, 사랑을 경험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래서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함을 잊지 않고 날마다 기도의 자리를 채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 기억해야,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와 비전은 뭐냐면 바로 늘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절과 십 절에 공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냐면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십 절도 같이 한번 읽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를 되게 하였나이다. 네, 결국 뭐예요? 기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뭐냐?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삶입니다. 우리의 성공의 비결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그 길도 결국 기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의 삶의 키, 성공의 키, 행복의 키, 그게 뭘까요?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정해진 답을 어렵게 어렵게 찾아가, 찾아가는 사람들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미 뻔한 정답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답도 없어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면 다윗이 그 질병을 치유받고 그가 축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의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유일한 방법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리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 기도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주님이고 기도해야 그 문제가 해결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은 정답을 알고 사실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또 다른 정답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우리 시험 볼 때 제일 많이 틀릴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아, 이게 정답인 줄 알고 분명 썼는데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요? 정답이 아닐 것 같아 하고 다른 답을 찾기 시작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잘못된 답을 쓰죠. 그 나중에 후회하잖아요. 왜요? 이게 정답이었는데 괜히 엉뚱한 생각해가지고 아닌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답 썼다가 우리가 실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후회하잖아요. 그냥 놔둘 걸. 아, 이게 맞았는데 왜 쓸데없는 내가 그냥 어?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오답을 썼을까? 막 후회되잖아요. 그 한 문제 때문에 떨어지거나 붙는 사람도 있기도 하잖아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미 하나님은 정답을 주셨어요. 어떤 정답이요? 기도의 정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수, 살아갈 최고의 방법은 여전히 기도입니다. 기도는 변함없는 우리의 길입니다. 그 길을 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 여러분 낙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다 백 퍼센트 그냥 순탄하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면, 모든 것이 빨리빨리 진행이 되면 좋을 텐데, 때로는 그 기도에는 인고의 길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너무 길리는, 아, 걸리는 길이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여전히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등산을 참 싫어하는 사람인데 산을 올라가는 거 너무 싫어요. 그 올라가는 과정이 정말 지치거든요. 정말 너무 힘들잖아요. 그냥 평탄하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 좋을 텐데 산이, 산의, 산길은 평탄하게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갑자기 막 사십 도, 뭐 삼십 도, 오십 도 되는 그 막 속된 말로 기어가야 될 정도의 높이로 올라가야 되는 길도 있고, 때로는 험악한 바위를 지나가야 되는 그 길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드는 생각이 내가 왜 이 미친 짓을 하고 있을까? 어차피 올라갔다 내려와야 될 길인데 막 하면서 후회하면서 막 욕하면서 올라가죠. 그런데 정상에 딱 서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요? 올라오길 잘했다. 너무 멋있잖아요. 그 산 위에서 보는, 정상에서 바라보는 그 아름다운 그 광경을 바라보면 올라오길 잘했네. 올라갈 때는 분명 욕하면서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봤을 때는 너무나 또 행복하잖아요. 물론 내려갈 때는 또 짜증나죠. <laughs> 내가 뭐하러 이렇게 다시 또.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길은 그런 길입니다. 힘들고 가기 싫고 왜 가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물음을 던지는 길이에요. 내가 왜 계속 기도해야 할까? 내가 왜 이 새벽을 깨우며 이 짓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할 때도 거기에는 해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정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합니다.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 그 답을 알았기에 그는 여전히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이 이천이십사 년의 정답을 찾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사 년 여전히 여러분은 정답을 잘 찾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고난 중에 여전히 하나님께 감사했고 주님을 기억했고 주님을 높였고 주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이천이십사 년의 정답을 찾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천이십사 년 가장 멋지게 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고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준비하고 간절한 소망의 기도의 제목이 있기에 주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이 주님이 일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이 역사하는 시간, 내년을 멋지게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헌금으로, 또 주님 앞에 작정헌금으로, 또 주님 앞에 일천 번째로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정말 소망하고 기억하고 작정하는 기도의 제목들, 또 간절히 원해서 주님 앞에 일천 번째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이 기도의 제목이 다 응답되어 주님 앞에 영광 돌려지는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우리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의 입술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부르짖는 기도 제목 하나하나 위에 주님이 응답으로 기적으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며 동행해 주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 금요철야, 또 송구영신 예배, 신년 축복성회 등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고 계신 우리 목사님, 그 입술의 권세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목사님 귀한 말씀의 꼴을 우리 성도들에게 잘 먹일 수 있는 말씀의 대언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성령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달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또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여러분 내년에 기도 제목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하고 계실 텐데 하나님 응답받는 기도 제목을 쓰게 해주시고 소망하는 기도 제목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응답받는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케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받는 새벽, 기적이 나타나는 새벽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주여 삼창곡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여전히 일하시고 여전히 함께 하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입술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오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응답이 나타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소망하고 원하는 간절히 응답받을 기도 제목을 우리가 기, 기도, 기적하며 또 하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축복성의 말씀을 준비하고 했을 우리 산단이 목사님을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우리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로서 그 사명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우리 목사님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목사님 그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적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는 놀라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마음 마음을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삶으로 지켜주시고 축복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